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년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남자분들이 나이가 들면 조금 투박하게 대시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이제는 젊은이도 아니니까 마음에 들면 그냥 과감하게 고백도 해버리고 마음 가는 대로 행동하면서 여자를 유혹하려고 하시는데요. 중년 여자분들이 젊은 여자분들보다 훨씬 눈이 까다롭습니다. 경험이 더 많기 때문에 세련된 접근 방법이 아니면 쉽게 눈길을 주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중년 남자분들이 진짜 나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대부분 어떻게 해야 여자들이 좋아하는지를 머릿속으로는 다 아는데 실천을 하나도 하지 않으세요. 나이가 드니까 열심히 하고 싶지 않은 거죠. 자, 여러분들 오히려 이것이 기회입니다. 많은 또래 중년 남자분들은 진짜 노력을 많이 안 하거든요. 여기서 조금만 노력을 해도 티가 많이 나고 군계일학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오늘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 잘 들어보시고 따라해 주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로 명심할 이야기는 마음을 절대로 다 주셔는 안 됩니다. 중년 남자분들 마음에 드는 사람 발견하면 바로 돌진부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는 여자 경험이 좀 있다 보니까 조금만 넘어올 것 같으면 돌직구를 날리는 거예요. 저 사람이랑 뭔가 조금 통하는 것 같다고 하면 이것 저것 따지지 않고 일단 들이대요. 그리고는 마음을 다 보여주고 그 여자한테 무한정으로 잘해주기만 합니다. 연애도 사실 요령이 되게 중요한데 여자 입장에서 이런 남자는 매력이 없어요. 남자도 그렇지만 여자들도 자기한테 막 잘해주기만 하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합니다. 남자가 잘해주기만 하면 관계가 시작부터 상하 관계가 되잖아요. 그러면 여자들은 남자보다 위에 서서 내려다보려고 하거든요. 사람을 내려다보기 시작하면 그 사람의 단점이 보여요. 자기보다 더 아래 사람 같고 자기가 만나야 되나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런 관계를 구축하면 장기적으로 엄청난 손해입니다. 여자들은 기본적으로 자기보다 더 나은 남자를 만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초반의 관계 설정이 중요한데 마음에 든다고 밀어붙이기만 하면 초반에 올바른 관계 형성을 하는 게 되게 어려워집니다. 근데 이상하게 중년 남자분들은 그냥 밀어붙이려고만 해요. 접근 방법이 되게 구닥다리로 진짜 옛날에나 통하는 방법입니다. 요즘은 밀고 당기기를 해줘야 하는데 이런 게 다 귀찮은 거예요. 그냥 자기가 알고 있는 방법으로만 여자를 꼬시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구식이에요. 그런 방식으로는 절대로 여자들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어요.
나이 먹으면 다 귀찮아지는 거 알겠는데 이런 식으로 하셔서는 답이 없습니다. 필사적으로 상대방의 마음을 얻으려는 모습은 여성에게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자꾸 밀어붙이기만 하니까 여자는 스스로를 더 보호하려는 마음이 커져요. 더 마음을 빼앗기기 싫은 마음이 생기면서 방어적인 태도를 보인다고요. 이렇게 여자가 방어적인 입장을 취하면 보통의 방법으로는 마음을 얻기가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중년 남자분이 또래보다 매력이 있고 외모도 뛰어나신 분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자신감에 취해서 마음에 드는 분을 만나면 먼저 좋다고 접근하고 애정 표현을 하시거든요. 처음에는 조금 통할지 몰라도 선물 공세를 하면서 여자의 마음을 빼앗으려고 해요. 그런데 초반부터 남자가 밀어붙이기만 하면 여자는 더 이상 그 남자에게 관심이 자연스럽게 식어버려요. 남자가 너무 요령이 없이 밀어붙이기만 하잖아요. 세상에 아무런 노력이나 궁리도 하지 않고 여성의 마음을 빼앗는 남자는 거의 없습니다. 엄청나게 잘생기고 능력이 좋지 않으면 그런 구닥다리 방법으로는 힘들어요. 남자 입장에서 마음을 줄 듯 말듯한 표현을 하면서 애매모호하게 뒤끝을 남겨야 합니다. 뭔가 뒤가 남아야 여자가 뒤에서 혼자 생각할 틈이 생깁니다. 우리가 영화를 본다고 해도 영화 초반부터 결론을 다 알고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남자가 마음을 초반에 다 보여주는 건 영화에서 결론을 알려주고 보는 것과 똑같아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반부터 계속 밀어붙여버리면 여자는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마음이 커지거든요. 그만큼 여자의 가드가 딱딱해지고 쉽게 마음을 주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처음부터 몰아붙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우선 만남을 피하고 싶은 거죠. 나이를 들면 조금 달라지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진지해진다는 거예요. 이 여자를 꼭 내 여자로 만들겠다는 욕심이 발동하고 아무래도 더 이상 좋은 여자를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욕심이 과해지면서 여자를 몰아붙이고 그 과정도 너무 진지해져요. 너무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이것은 부담으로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만남을 조금 가볍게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조금은 장난스럽고 유머스럽게 여자를 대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분위기가 즐겁고 재미있어지면 자연스럽게 사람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리고 여자는 재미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남자에게 여유를 느껴요. 뭔가 자신을 밀어붙인다는 느낌이 아니라 편하고 즐거운 느낌을 받거든요. 그렇게 분위기가 형성되면 오히려 남자가 궁금해지는 거예요.
반대로 여자 쪽에서 남자 쪽으로 몸이 기울고 당겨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녀 관계에서 장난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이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항상 진지하고 무거운 주제로 이야기할 수 없거든요. 일단 재미가 있어야 진지하고 무거운 주제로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결혼을 한다거나 연애를 한다거나 하는 것은 즐거움이 전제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이런 이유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힘을 좀 빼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힘을 좀 빼시고 그 여성분과 즐겁고 재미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렇다고 너무 가볍거나 경박스러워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장난기란 항상 에너지가 넘치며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또한 커뮤니케이션이 가벼운 사람도 장난기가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장난기를 갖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의 취미나 흥미에 솔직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은 아이들처럼 농담 따먹기를 하는 게 아니라 가벼운 마음으로 솔직하게 대화에 임하는 것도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에 대해서도 즐겁게 이야기해 보세요. 나이를 먹을수록 서서히 무취미가 되어버린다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취미가 없다는 것은 삶의 의욕이 줄어들고 시들어 있다는 걸 증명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나이가 먹었다고 해서 열정이 줄어든 건 아니잖아요. 아직도 열정이 살아 숨쉬고 젊은 심장이 뛰고 있다는 걸 여성분이 알 수 있도록 해줘야 해요. 다시 한번 이렇게 직설적으로 취미 등을 만들고 같이 공유해 보시고요. 그리고 즐겁다고 생각하면 타인과 공유하는 것을 시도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귀여움이 있구나, 이런 것을 즐겁다고 생각할 수 있는 재미있는 사람이구나라고 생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새로운 것에 도전하고 있는 사람은 항상 호기심이 왕성하기 때문에 대화에서도 즐거움, 밝음이 묻어납니다. 또 도전이 많은 사람은 이야기거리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야기 상대에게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쉬워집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가를 즐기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일과 사적인 관계가 제대로 있고 휴일은 전력으로 즐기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다시 일에 몰두할 수 있는 사람은 장난기가 있다는 인상이 됩니다. 휴일뿐만 아니라 회사의 작은 쉬는 시간에도 질질 일을 계속하지 않고 5분이든 10분이든 제대로 휴식을 취하는 사람이 여유 있는 어른이라는 인상이 되기 때문에 들기 쉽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호기심을 잃거나 아이처럼 쉬거나 놀거나 하는 것은 철이 없다고 생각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기 있는 사람은 잘 놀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에요.
학창 시절에도 보면 공부만 잘하는 친구는 별로 인기가 없잖아요. 공부도 잘하는데 운동도 열심히 하는 열정적인 친구들은 여자들이 항상 따라와요. 나이 들면 젊었을 때보다 열정이 더 많이 요구됩니다. 여자들이 다른 건 안 보더라도 젊게 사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잘 구별을 합니다. 늙었다고 해서 진지하고 무겁게 사는 게 미덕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어깨에 들어간 힘을 좀 빼고 여성분들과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것은 여유를 가지고 어른스럽게 행동하라. 어른스럽다는 것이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여유를 가진 어른처럼 행동하고 싶다면 우선 가볍게 칭찬을 많이 해보세요. 여성에게 있어서 동경의 대상이자 이상적인 남성상으로 자주 꼽히는 것이 여유가 있는 남성이죠. 그럼 이 여유가 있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사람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를 들면 여성이 자신의 능력을 넘는 일을 안고 고민하고 있을 때 정확한 조언이나 팔로우, 자신을 칭찬해주는 남성에게는 어른의 여유를 느끼고 설레는 일이 있습니다. 즉, 인간은 자신을 칭찬해주는 사람을 본능적으로 좋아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많은 남자들은 남을 칭찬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남을 칭찬하고 올려주면 상대적으로 자신이 아래에 있는 것처럼 된다고 느껴요. 남을 띄워주면 자기가 더 아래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 그래요. 그래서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은 칭찬에 인색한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칭찬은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하는 겁니다. 칭찬을 한다는 것 자체에서 이미 내가 위에 있다고 관계를 설정할 수 있어요. 보통 어른들이 어린아이들을 칭찬을 하잖아요. 그런데 아이들 중에는 칭찬을 싫어하는 아이들이 한 명도 없어요. 오히려 칭찬을 더 받고 싶어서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가벼운 칭찬을 자꾸 받게 되면 더 잘하려는 마음이 커지게 돼요. 그리고 관계 설정에서도 무의식적으로 자신이 아랫사람처럼 여겨지게 됩니다. 여자들은 남자가 칭찬에 인색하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경험적으로 남자들은 자존심이 센 사람이 많기 때문에 부드러운 칭찬을 잘 못하거든요. 그런데 만약 당신이 먼저 가벼운 칭찬으로 여성을 띄워준다면 그녀는 기뻐서 가슴이 두근두근 거릴 것입니다. 많은 남성이 할 수 없는 가운데 당신만 문득 상냥한 말을 하면 당신만 더 돋보이게 되는 법이니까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봐주고 있다, 인정해주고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여성은 기쁜 마음이 드는 거예요. 사람은 자신을 인정해주는 사람을 제일 좋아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있거든요.
여성들은 남성들의 친절한 칭찬에 목이 말라 있어요. 그런데 이런 가벼운 칭찬을 잘하는 남자가 있다면 그 남자가 아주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반대로 여유가 없고 절박한 남성은 사소한 일에 쉽게 감정적이 되어버립니다. 데이트 중에도 뭔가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죠. 목적지를 몰라서 길을 잃어버리거나 지갑이나 스마트폰을 잃어버리거나 도중에 배가 아파져 버린다. 이처럼 데이트 중에는 다양한 불규칙한 사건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남성에게 여유가 없어져서 큰 소리를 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여유가 없기 때문에 변수에 대처하는 게 힘든 거죠. 이러한 모습을 한 번이라도 보이면 여자의 마음은 단번에 식어버려요. 한편 여유가 있는 남성은 항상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냉정하게 대처하고 감정적으로 되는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기분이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주변의 상황을 냉정하게 판단하여 그 자리에 맞는 최선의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꼭 여성에게 안정감과 동경의 마음을 줄 수 있도록 제대로 어른의 여유를 보여주세요. 어른스럽게 행동하라는 것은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의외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평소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표정으로 매력을 느끼게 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남자의 매력이에요. 직장 등에서 어떤 트러블이 있어도 당황하지 않고 냉정 침착하게 대처하는 동료. 그런 쿨한 동료가 일을 떠나서 대화를 하면 의외로 소탈하고 귀여운 미소라면 너무 매력적이지 않을까요? 또 회사에서 많은 동료들이 있는 앞에서는 일을 잘해내는 성실한 사람이라는 인상인데 둘만 있으면 재미있는 사람인 경우가 있죠. 여자들은 이런 의외의 모습을 발견하면 그 사람을 다시 보기 마련입니다. 남자의 숨은 매력을 발견하기라도 한 것처럼 그 사람이 특별하게 느껴지거든요. 회사에서 같이 일만 하느라 몰랐는데 밖에서 보니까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상상을 하면서 이 사람과 둘이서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상상도 하게 되는 거죠. 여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면 자신의 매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상상력은 그 끝이 없기 때문에 조금만 자극을 해줘도 결과를 알 수가 없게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남자가 가진 의외성이 필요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고정관념을 가지고 사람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아요. 첫 인상에서 거의 좌우되는 고정관념을 깨는 것은 사실 굉장히 쉬운 일이기도 합니다. 회사에서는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항상 진지하고 장난을 안 치는 사람이 있다고 해봅시다. 회식 자리에서 친절하게 칭찬을 해주거나 고마움을 표시하게 되면 그러한 칭찬을 받는 사람은 마음이 훨씬 좋아지게 됩니다. 사람은 모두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 일관되게 행동하려는 강박을 가지고 있어요. 남자분들 보면 직장에서는 부드러운데 집에서는 딱딱한 분들도 있고요. 사람이 모두 다르고 상황에 따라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일관되게 행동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매력을 보여줘야 해요. 여자들이 딱 꽂히는 포인트는 진짜 별거 아닌 거일 수도 있어요. 회사 야유회를 갔다가 남자가 수영하는 모습에 반하기도 하고요. 맨날 화만 내던 상사의 따뜻한 위로에 반하기도 해요. 또 회식으로 갔던 노래방에서 노래를 열창하는 모습에 반하기도 해요. 세상에 나의 모든 면을 모두 사랑해줄 여자는 없거든요. 우리는 모두 장점도 있고 단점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내가 가진 일부분을 사랑해줄 여자는 많아요. 자꾸만 자신의 매력을 숨기지 마시고 모두 보여주세요. 의외성을 가지라고 해서 일부러 이상하게 행동하시는 게 아닙니다. 자신이 가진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회사 사람들 앞에서는 성실한 태도를 보여도 마음을 허락할 수 있는 사람과 함께라면 가벼운 진짜 모습을 보여주면 됩니다. 여성은 그런 모습을 보면 자신에게는 마음을 열어주고 있으면 기뻐지기 마련입니다. 의외성을 보일 수 있도록 좀 더 적극적으로 자신이 가진 모든 매력을 발산하세요. 너무 고정된 이미지로 밀고 나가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양한 장소에서 발산될 수 있는 자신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단 여러분들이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다양하고 의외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도 좋은데 오히려 반대로 되면 안 좋아요. 그거는 예를 들면 성실한 것 같은데 실제로는 게으른 사람이었다든지, 머리가 좋아 보이는데 실은 철부지라든지 같은 것들입니다. 좋아 보였는데 의외로 너무 마이너스가 되는 것들은 절대 의외성이 아닙니다. 의외성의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이너스였던 것을 플러스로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의 의외성은 완전히 역효과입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가진 여러 장점을 보여주려고 노력해보세요. 최대한 단점은 숨기고 장점을 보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거짓되거나 부정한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노력의 일부입니다. 도덕적인 행동들 역시 가식이 아니라 그저 노력일 뿐이잖아요. 네 번째는 알려드릴 포인트는 자연스러운 배려입니다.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배려인데요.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연스러운 배려가 바로 여자들의 설렘 포인트인데요. 그 행동 자체가 여성들을 설레게 하는 건 은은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자랑할 때도 막 대놓고 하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드러나면 더 좋아 보이잖아요. 좋은 일도 숨기면서 할 때 더 좋아 보이는 법이고요. 배려 역시도 너무 티를 내면 상대가 오히려 부담스러워하는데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배려는 상대의 심장을 들었다 놓아요. 생색을 내면 아무래도 상대방도 신경이 쓰이고 무조건 좋지만은 않아요. 티가 나기 때문에 조금은 거북스럽고 부담스럽기도 하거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배려로 음료수의 뚜껑을 열어준다든가, 무거운 것을 들어준다든가, 차도에 여성을 걷게 하지 않는다. 미리 날씨에 신경 쓴다, 걷는 페이스를 맞춘다, 여성의 약간의 변화를 깨닫는다든가. 이런 평소에 우리 일상에서 흔하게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런 배려들이 정말 하찮은 것들이거든요. 대단하거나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노력이 들어가는 것들은 여자들이 싫어해요. 부담스럽기에 거북하게 느껴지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자연스러운 배려들은 여자들이 언제나 환영하는 것들이에요. 아주 사소하고 작은 배려들을 일상생활에서 녹여내세요. 세심하고 따뜻한 배려만이 여성분의 마음을 열 수 있습니다. 자신을 배려하고 상냥하게 대하는 것은 마음으로 느낄 수 있거든요. 사소한 배려로도 충분히 여성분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아무렇지 않게 배려를 해야 하는 건데요. 이거는 생각보다 정말 어려워요. 평소의 습관처럼 배려를 해야만 일상에 녹아들거든요. 연기자분들이 연기 연습하실 때도 계속 자연스러울 때까지 연습을 하시잖아요. 이런 배려들도 자연스러움이 묻어나오려면 정말 많이 하셔야 해요. 그래서 전혀 억지스러움이 하나도 남아있어서는 안 됩니다. 평소에도 아무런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하셔야 하는 거예요. 그런 배려가 몸에 밴 사람은 여자들이 원하는 진정한 신사가 되는 겁니다. 만약 이런 사소한 배려들이 하나라도 여자분 눈에 띄게 되면 당신의 매력 점수는 급상승할 겁니다. 행동 하나만 봐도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잖아요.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 공손한 태도를 취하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디를 가더라도 친절하고 예절 바른 사람인지 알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예요. 사람의 품격을 높여주는 이런 사소한 배려는 정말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포인트예요. 저는 이러한 일상생활의 배려는 핑계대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실천하시길 바래요. 노력만 있다면 누구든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게 꼭 여자에게만 유용한 것이 아니라 이런 배려 넘치는 사람은 누구나 좋아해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고 본받을 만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여자한테 인기 많은 남자들은 남자들에게도 인기가 많아요. 제가 신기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자들은 남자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많은 남자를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본능적으로 남자들 사이에 우두머리 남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여자한테만 멋있고 남자한테는 별로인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성별을 나누기 전에는 인간이잖아요. 남자로서가 아니라 좋은 인간이 되면 자연스럽게 여성들도 당신을 좋아하게 될 거예요. 다섯 번째는 건강한 신체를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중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몸을 유지하는 게 더욱 어려워집니다. 특히나 자연스럽게 배가 나오고 신진대사가 떨어지는데요. 배가 좀 나와도 상관은 없지만 중요한 것은 건강한 신체입니다. 병약한 사람을 좋아하는 여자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너무 비만인 사람도 인기가 별로 없어요. 여자들은 대체적으로 탄탄한 체형의 남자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생각보다 여자들이 남자 외모를 많이 안 보거든요. 심리적으로 자신보다 키가 큰 남자를 좋아하긴 하는데요. 얼굴이 잘생긴 남자도 좋지만 못생겼다고 해서 탈락은 아니에요. 몸매도 근육질이면 좋지만 아니어도 사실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꼭 중년 남자분들에게 운동해서 다부진 체형이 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운동을 하면 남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 호르몬 자체가 여자들을 끌어당겨요. 말로 설명드리기 어렵지만 호르몬이 가진 엄청난 힘이 있어요. 여자들이 남성 호르몬이 많은 남자를 본능적으로 좋아합니다. 사실 동물 실험을 통해 남성 호르몬이 여성을 끌어당기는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수컷 쥐에 남성 호르몬을 투입하자마자 암컷 쥐가 몰려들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를 통해서 남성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것만으로도 인기가 있다고 입증이 되고 있습니다. 여성에게 인기를 얻고 싶다면 몸을 단단히 하고 건강한 몸을 얻으세요. 또한 운동을 습관화함으로써 마음도 긍정적으로 변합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알 수 없는 매력들은 이런 호르몬 발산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수치화되지 않지만 본능이 가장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는 연애에서 남성 호르몬은 필수적이에요.
또한 근육이 생기는 것으로 인해 자신의 자신감에도 연결이 되는 것이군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상하게 자신감이 넘치는 분위기를 걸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정말 꼭 부탁드리는 것이 너무 지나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육질 몸에 너무 집착하거나 너무 몸매 가꾸는 것에만 집중하면 안 돼요. 그저 건강하고 다부진 체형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여성분을 헬스장에 억지로 함께 데려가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헬스장은 데이트로 좋은 장소가 아니에요. 남자분들이 운동을 하시고 운동이 너무 좋은 걸 깨달으시면 꼭 이걸 여자분들에게 강요해요. 이렇게 좋은 걸 너도 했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헬스장에 여자분을 데려가요. 데려가면 혼자 무거운 거 들면서 남성성이 어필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진짜 마이너스고 여자분들이 무서워서 도망갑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 위에 들으셨던 내용들을 다 까먹으셔도 이제부터 하는 이야기만 집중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확신을 갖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절대적으로 여유를 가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남녀 관계에서 여유를 갖는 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요. 나에게 절박하게 매달리는 상대만큼 매력 없는 사람도 없습니다. 사랑에 구걸하는 사람만큼 매력 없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 절대 사랑에 구걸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되잖아요. 여자분들을 대할 때 여유로운 자세는 제일 기본이 되는 마음가짐이에요. 사실 마음에 드는 여자 만나면 빨리 내 여자로 만들고 싶어서 초조해지는 거 이해합니다. 그런데 내가 마음이 조급해서 여자를 몰아붙일수록 여자는 점점 더 멀어져 가요. 또 보통 남자분들 보면 자기가 보낸 문자에 답장을 늦게 하거나 전화를 안 받으면 그걸 못 참고 계속 연락하는 분들이 있어요. 별로 가까운 사이도 아닌데 연락에 집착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 보면 여자들은 바로 정이 떨어져 버립니다. 답장하실 때도 좀 여유 있게 시간을 두고 답장하시는 게 좋아요. 게다가 매번 즉각적으로 빠른 답장을 함으로써 부담감을 느끼는 여성도 있거든요. 초조하게 답장을 재촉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 안 됩니다. 마음의 여유가 없고 너무 필사적이어서 여성들로부터 미움을 받게 됩니다. 연애에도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처음 시작을 남자가 딱 잡아놔야 해요. 초반부터 너무 몰아붙이기만 해서는 절대로 좋은 시작이 될 수 없어요. 밀어붙이는 게 너무 지나치면 여성은 불안을 견디지 못하고 마음이 떠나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마음이 너무 멀어지지 않을 정도로 밀고 당기기를 확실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인기를 얻기 위해서는 외모뿐만 아니라 내면의 매력도 중요합니다. 여성들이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신감을 갖고 배려하는 태도를 가져야 해요.
또 상대방의 이야기에 진지하게 귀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기를 얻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매력을 발산해야 합니다. 꼭 이번에 소개한 방법을 시도해서 연애 접근법으로 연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괜찮으시다면 소감이나 의견을 댓글로 알려주세요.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